여러분, 만약에 말이죠. 약국에서 누구나 살 수 있는 흔한 비타민 하나가 암 환자의 생존 기간을 1년 이상 늘려주고 사망 위험을 절반으로 줄여준다면 믿으시겠어요? 그냥 광고 멘트처럼 들리시나요? 아닙니다. 이건 충북대학교 의과대학에서 7년간 110명의 폐암 환자를 대상으로 진행한 임상시험 결과입니다. 그것도 세계 최고 권위의 의학 학술지에 실린 검증된 연구 결과예요. 오늘 이 방송을 끝까지 들으시면 우리 몸속에서 암을 막아주는 놀라운 유전자 이야기와 그 유전자를 깨워주는 비타민에 대해 확실히 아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백세마을 촌장입니다. 우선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2024년 싱가포르에서 특별한 학회가 열렸어요. 세계적인 암 연구자들이 모인 자리였는데 이 자리의 주인공은 올해 82세로 은퇴하는 일본의 이토 요시아키 교수였습니다. 이 교수님은 일본 교토 대학에서 정년을 마치고도 연구가 좋아서 싱가포르로 건너가 22년을 더 연구하신 분이에요. 그런데 이 자리에 우리나라 충북대학교 의과대학의 배석철 교수도 함께 있었습니다. 이 두 분은 그냥 아는 사이가 아니에요. 무려 30년 넘게 함께 암 연구를 해온 동료이자 친구 사이입니다. 이야기는 1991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서울대학교에서 박사 과정을 마친 젊은 배석철 박사가 일본 교토 대학의 이토 교수 연구실 문을 두드렸어요. 그리고 두 사람은 함께 인체의 비밀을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1995년 세계 최초로 렁스3라는 유전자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 유전자 이름 기억하셔야 해요. 렁스3. 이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 주인공이거든요. 그럼 이 렁스3 유전자가 뭘까요? 어려운 말로 하면 암 억제 유전자라고 하는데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속 세포 하나하나를 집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렁스3 유전자는 그 집의 경비원이자 관리인입니다. 이 경비원이 제대로 일을 하면 낡은 세포는 적절히 철거하고 새 세포만 깔끔하게 관리해요. 그런데 이 경비원이 졸거나 자리를 비우면 어떻게 될까요? 부서져야 할 낡은 집은 계속 남아있고 새 집은 무분별하게 마구마구 지어져요. 이게 바로 암이 생기는 과정입니다. 배석철 교수팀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2002년에 위암 환자들을 조사했더니 대부분 이 렁스3 유전자의 기능이 떨어져 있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2010년에는 폐암도 마찬가지라는 걸 밝혀냈어요. 담도암 환자의 75%, 간암 환자의 73%, 폐암과 방광암 환자의 72%에서 렁스3 유전자 기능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암에 걸린 사람들은 대부분 이 경비원이 제대로 일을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졸고 있는 경비원을 깨우면 암을 막을 수 있지 않을까? 바로 이겁니다. 배석철 교수가 13년 동안 매달린 연구의 핵심이에요. 그리고 마침내 찾아낸 게 바로 비타민 B3였습니다. 이 비타민이 우리 몸속에서 렁스3 유전자를 깨워주고 활성화시켜준다는 걸 발견한 거예요. 자, 여기서 잠깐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비타민 B3라고 다 같은 게 아니에요. 비타민 B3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나이아신이라고 불리는 니코틴산이고 다른 하나는 나이아신아마이드 또는 니코틴산아마이드라고 불리는 거예요. 이름이 좀 어렵죠? 그냥 니코틴산과 니코틴산아마이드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가 똑같지 않아요. 니코틴산은 옛날부터 알려진 비타민 B3인데 이걸 많이 먹으면 얼굴이 빨개지고 화끈거리는 부작용이 있어요. 혈관이 갑자기 넓어지면서 생기는 현상인데 어떤 분들은 어지럽거나 두드러기가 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니코틴산아마이드는 이런 부작용이 전혀 없어요. 배석철 교수가 연구에 사용한 것도 바로 이 니코틴산아마이드, 즉 나이아신아마이드입니다. 이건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임상시험 이야기를 해볼까요? 2017년부터 2024년까지 무려 7년에 걸쳐 진행된 연구입니다. 4기 폐암 환자 110명이 참여했어요. 4기 폐암이면 암이 다른 장기로 퍼진 상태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가장 치료가 어려운 단계예요. 이 환자분들은 모두 표적 항암제 치료를 받고 계셨습니다. 표적 항암제라는 건 암세포만 골라서 공격하는 약인데 기존 항암제보다 부작용은 적지만 그래도 암을 완전히 이기기는 어려워요. 그런데 이 환자분들에게 매일 비타민 B3, 그러니까 나이아신아마이드를 1g씩 드시게 했습니다. 1g이면 얼마나 될까요? 대략 알약 2알 정도의 양이에요. 그렇게 큰 양이 아니죠. 그리고 기다렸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특히 여성 폐암 환자와 담배를 피우지 않는 비흡연 폐암 환자들에게서요. 이분들의 생존 기간이 평균 13개월 반, 그러니까 1년하고도 한 달 반이나 더 늘어났어요. 그리고 사망 위험은 거의 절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결과인지 아세요? 4기 암 환자에게 1년이라는 시간은 정말 소중한 거거든요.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고 손주들 얼굴도 더 볼 수 있고 하고 싶었던 일들을 더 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그것도 비타민으로 말이에요. 부작용 가득한 독한 항암제가 아니라 우리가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비타민으로요. 이 연구 결과는 2024년 미국 암학회에서 발표됐고 임상 암 연구라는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의학 학술지에 실렸습니다. 그냥 아무 연구가 아니에요. 세계 의학계가 인정한 검증된 결과라는 뜻입니다. 배석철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타민 B3는 암 예방과 암 치료 보조 효능이 임상시험으로 확인된 유일한 비타민이라고요. 다른 비타민들은 이론적으로 좋다, 동물 실험에서 효과가 있다, 이런 정도의 연구는 있어요. 하지만 실제 사람을 대상으로 여러 해 동안 임상시험을 해서 효과를 입증한 건 비타민 B3가 유일하다는 겁니다. 그럼 왜 이 비타민이 이렇게 효과가 있는 걸까요? 다시 경비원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암 환자분들은 렁스3 유전자, 그러니까 경비원이 잠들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암세포가 마구 증식하는 거죠. 항암제는 이미 생긴 암세포를 공격해서 죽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경비원이 계속 자고 있으면 암세포를 죽여도 또 생겨나요. 이게 암이 재발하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비타민 B3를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잠들어 있던 렁스3 유전자가 다시 깨어나요. 경비원이 눈을 뜨고 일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항암제가 암세포를 공격할 때 렁스3 유전자도 함께 일을 합니다. 죽어야 할 암세포는 제대로 죽게 만들고 새로 생기려는 암세포는 미리 차단해요. 이게 바로 비타민 B3가 항암제의 효과를 높여주는 원리입니다. 동물 실험에서는 더 놀라운 결과도 나왔어요. 쥐에게 일부러 간암을 유도했습니다. 암이 초기일 때, 중기일 때, 말기일 때 각각의 단계에서 비타민 B3를 투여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간에 생긴 암세포가 말끔하게 사라졌다고 합니다.
배석철 교수는 그 결과를 보고 환호했다고 해요. 믿기지 않을 정도로 깨끗하게 암세포가 없어진 거죠. 또 다른 연구도 있습니다. 호주에서 진행된 연구인데요. 햇빛에 오래 노출돼서 피부염이 생긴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런 분들은 피부암에 걸릴 위험이 높거든요. 그런데 이분들에게 비타민 B3를 먹게 했더니 피부암 발생률이 30%나 줄어들었습니다. 이건 암 예방 효과가 있다는 또 다른 증거예요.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럼 나도 비타민 B3를 먹어야 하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건강한 사람도 암 예방을 위해 비타민 B3를 드시면 좋아요. 배석철 교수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항암제는 건강한 사람이 미리 먹을 수가 없잖아요. 부작용이 너무 크니까요. 그런데 비타민 B3는 안전하니까 건강할 때부터 미리 먹어서 암을 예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배석철 교수의 연구에서는 하루 1g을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연구자들은 하루 500mg에서 1g, 심지어 3g까지도 안전하다고 말해요. 서울대학교 치의학대학원의 류현모 교수는 하루 500mg에서 1g 정도의 고용량 비타민 B3가 노화를 늦추고 고지혈증까지 치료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우리가 보통 음식으로 먹는 비타민 B3의 양은 얼마나 될까요? 한국 사람들이 하루에 먹는 음식에 들어있는 비타민 B3는 많아야 30mg 정도라고 합니다. 1g이 1000mg이니까 음식으로는 필요한 양의 30분의 1밖에 못 먹는 거예요. 고기를 많이 드셔도 채소를 많이 드셔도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비타민 제품으로 따로 드셔야 한다는 겁니다. 종합 비타민은 어떠냐고요? 보통 종합 비타민에 들어있는 비타민 B3는 양이 너무 적어요. 보통 10mg에서 많아야 50mg 정도? 1g을 먹으려면 종합 비타민을 20알이나 먹어야 해요. 그건 불가능하죠. 그래서 비타민 B3만 따로 들어있는 제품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그럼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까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려야겠어요. 요즘 시중에 비타민 B3 제품이 정말 많습니다. 건강기능식품으로 나온 것도 있고 의약품으로 나온 것도 있어요. 이 둘의 차이를 꼭 아셔야 합니다. 건강기능식품은 말 그대로 식품이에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관리는 하지만 의약품만큼 까다롭게 관리하지는 않아요. 반면에 의약품은 훨씬 엄격한 기준으로 만들어지고 관리됩니다.
원료의 순도, 제조 과정, 품질 관리 모든 게 다릅니다. 특히 장기간 매일 먹어야 하는 거라면 의약품 등급으로 나온 제품이 더 안전하다고 할 수 있어요. 물론 다른 제품을 선택하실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제품을 고를 때 몇 가지를 확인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첫째, 나이아신아마이드, 즉 니코틴산아마이드 형태인지 확인하세요. 나이아신, 그러니까 니코틴산은 얼굴이 빨개지는 부작용이 있으니까요. 둘째, 함량을 확인하세요. 하루 500mg에서 1g 정도는 먹을 수 있어야 해요. 셋째, 가능하면 의약품으로 허가받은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장기간 먹을 거니까 품질 관리가 철저한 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비타민 B3는 수용성 비타민입니다. 수용성이라는 게 뭐냐면 물에 녹는다는 뜻이에요. 지용성 비타민처럼 몸에 쌓이지 않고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그게 좋은 점이기도 하고 나쁜 점이기도 해요. 좋은 점은 과다 복용해도 몸에 쌓여서 문제를 일으킬 위험이 적다는 거예요. 나쁜 점은 매일매일 먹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먹고 내일 안 먹으면 효과가 없어요. 꾸준히 매일 빠짐없이 드셔야 합니다. 배석철 교수는 이렇게 말했어요. 비타민 B3는 평생 먹는다는 생각으로 드셔야 한다고요. 암 예방이 목적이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우리가 매일 밥을 먹고 물을 마시듯이 비타민 B3도 매일 챙겨 먹는 습관을 들이셔야 해요. 자, 그럼 실제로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고 식사하신 후에 드시는 게 좋아요. 공복에 먹어도 되긴 하지만 식후에 먹으면 위장에 부담이 덜하거든요. 하루 1g을 드신다면 아침 식후에 500mg, 저녁 식후에 500mg 이렇게 나눠 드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한꺼번에 많은 양을 먹는 것보다 나눠서 먹는 게 흡수도 더 잘 되고 부담도 적습니다. 물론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 처음 드실 때는 양을 적게 시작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처음 일주일은 하루 500mg만 드시다가 몸에 이상이 없으면 1g으로 늘리시는 거죠. 만약 드시다가 속이 불편하시거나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드시면 양을 줄이시거나 의사 선생님과 상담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건강하신 분들은 암 예방 목적으로 드시면 됩니다. 우리 나이가 들수록 암에 걸릴 위험이 높아지잖아요. 60대, 70대, 80대로 갈수록 암 발생률이 올라가요. 그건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렁스3 유전자, 그러니까 경비원이 점점 늙고 지쳐서 일을 제대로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비타민 B3로 이 경비원에게 힘을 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가족 중에 암 환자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신경 쓰셔야 해요. 암은 유전적인 요인도 있거든요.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 중에 암에 걸리신 분이 있다면 나도 암에 걸릴 위험이 평균보다 높다는 뜻이에요. 이런 분들은 더더욱 미리 예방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건강한 사람도 암 예방 목적으로 비타민 B3를 드실 수 있어요. 하루 500mg에서 1g 정도가 적당하고 매일 빠짐없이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 형태를 선택하시고 가능하면 의약품으로 허가받은 제품을 고르세요. 동네 약국에 가면 약사 선생님께 물어보세요. 비타민 B3, 나이아신아마이드 제품 있냐고요. 하루 500mg에서 1g 정도 먹을 수 있는 제품으로 달라고 하세요. 의약품으로 나온 게 있으면 그걸로 주시라고 하시고요. 매일 아침 식후에 또는 아침 저녁으로 나눠서 드시면 됩니다. 물론 비타민만으로는 부족해요. 담배 끊으시고 술은 적당히 드시고 짜고 탄 음식 피하시고 매일 조금씩 걸으시고 친구들과 웃으며 이야기 나누시고 정기검진도 꼬박꼬박 받으세요. 이 모든 게 함께 어우러져야 진짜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주변 분들께도 전해주세요. 아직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거든요. 암으로 투병 중이신 분들에게 특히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항암 치료 받으실 때 비타민 B3를 함께 드시면 치료 효과가 더 좋아질 수 있다고요. 물론 담당 의사 선생님과 먼저 상담하시라고도 말씀해 주세요. 비타민 B3 하나만 잘 챙겨 먹어도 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건 세계적인 학자들이 수십 년 연구에서 밝혀낸 과학적 사실이에요. 제가 오늘 이 방송을 준비하면서 참 마음이 뿌듯했어요. 이렇게 좋은 연구 결과를, 이렇게 희망적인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릴 수 있다는 게요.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참 좋은 시대예요. 과거에는 상상도 못했던 치료법들이 나오고 간단한 방법으로 큰 병을 예방할 수 있는 시대니까요. 이토 교수와 배석철 교수 두 분이 30년 넘게 함께 연구하신 결과가 이렇게 우리에게 전해졌습니다. 그 노력과 헌신에 감사하면서 우리도 이 좋은 정보를 잘 활용해야겠죠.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하세요. 비타민 B3 사러 약국 가시는 것 어렵지 않습니다. 또 건강하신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예방에 신경 쓰세요. 60대, 70대, 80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오히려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암 발생률이 높아지는 나이니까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예방하시면 10년, 20년 후에 큰 차이가 납니다. 생각해 보세요. 하루에 알약 한두 알 먹는 것만으로 암을 예방할 수 있다면 얼마나 간단하고 좋은 일인가요? 물론 그게 전부는 아니지만 분명히 큰 도움이 됩니다. 세계적인 학술지에 실린 검증된 연구 결과니까 믿고 실천하셔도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이 지키는 겁니다. 의사 선생님이 다 해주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 스스로 챙기고 관리해야 해요. 그게 진짜 건강한 노년을 보내는 비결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 꼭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암 재발 방지에 대한 연구도 계속하신다고 해요. 배석철 교수는 앞으로 암 수술 받으신 분들이 재발을 막기 위해 독한 항암제를 맞는 대신 비타민 B3로 재발을 막을 수 있을지 연구하신다는 거예요. 이미 일부 결과에서 재발률이 현저하게 감소한 걸 확인했다고 합니다. 이것도 앞으로 좋은 소식이 나올 것 같아요. 의학은 계속 발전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수많은 연구자들이 우리를 위해 연구하고 있어요. 암을 정복하기 위해 사람들이 더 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말이에요. 그 노력의 결실이 이렇게 하나씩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 노력에 보답해야죠. 어떻게요? 검증된 좋은 정보를 잘 활용하고 실천하는 거예요. 그게 연구자들이 바라는 일이기도 하고요. 오늘 이 방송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작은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 정보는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잘못된 정보는 오히려 해가 돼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정확하고 검증된 정보를 여러분께 전해드린 겁니다. 백세마을 촌장은 항상 과학적으로 검증된 믿을 수 있는 정보만 전해드리려고 노력합니다. 자, 이제 정말 마무리할 시간이네요. 오늘 방송 어떠셨어요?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암이라는 무서운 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데 비타민 B3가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 이건 정말 놀랍고 희망적인 소식이에요. 오늘 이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특히 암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 가족 중에 암 환자가 있으신 분들께 이 소식을 전해주시면 큰 힘이 될 거예요. 그리고 백세마을 촌장 채널 구독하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좋은 정보를 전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백세마을 촌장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검증된 유익한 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또 어떤 좋은 소식을 가져올지 기대해 주세요. 우리 모두 100세까지 건강하게 삽시다. 불가능한 일이 아니에요. 지금부터라도 잘 관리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늘도 백세마을 촌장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